아버지처럼 사무엘을 키운 거예요. 그러니까 육 절에 보면 이게 나와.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신즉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당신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당신인데 내용, 호칭은 당신인데 내용상은 뭐가 돼요? 아버지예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여기 보라, 여기 보세요. 뭐라고 불러요? 내 아들아. 그러니까 관계가 뭐였어요? 아버지와 아들이야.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아니, 성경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궁금증 가지면 바로 그 다음에 해결해 주신다니까. 그러니까 꼬리에 꼬리를 묻는 성경 읽기는 궁금증이 있어야 돼. 근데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궁금증을 가지고 읽어요? 그냥 교리를 가지고 읽어요? 교리로 답을 구하면서 읽어. 그러니까 제일 먼저 성경을 읽는 방법 어떻게 읽냐? 성경 읽다 모르면 여기에 관주 성경 찾으면 좋은데 관주 성경이 아니라 주석 성경을 읽어요. 그리고 주석 밑에 한 줄 주석을 읽어. 그거 가지고 양이 안 차니까 실제로 누구의 주석을 갖다 놓고 읽어. 무슨 윌리엄 바클레이 주석을 갖다 놓는지 매튜 헨리 그 주석을 갖다 놓고 이제 막 일대일로 대조해 가면서 읽어. 아, 내 해석이 이 해석하고 같구나. 그게 바로 세뇌 과정이야. 하나님 주시는 그 음성을 듣는 게 아니라 매튜 헨리의 음성을 듣고 칼빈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웨슬리의 음성을 듣고 그 사람들의 음성을 들으면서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뭐가 되냐? 그때부터 삼 장 일 절, 이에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땐 여호와의 말씀이 희괴하여 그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못 보는 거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요. 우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서 누구만 보고 가요? 매튜 헨리, 칼빈 주석을 쓰신 분들, 그 성경을 해석하신 분들만 보고 가. 아니, 우리가 예수를 보고 가야지. 왜 그 사람들만 보고 가? 예수를 보고 가라고. 예수를, 성경 말씀 안에서 역사하신 예수를 만나라고. 성령께서 알려주신 예수를 만나라고 그랬지. 누가 자꾸 칼빈만 만나고 가고 웨슬리만 만나고 가고 거기 뭐 매튜 헨리를 만나고 가고 왜 바클레이만 만나고 가고 어, 왜 그러시냐고. 왜 더블유비씨 주석을 놓고 왜 더블유비씨에 나오는 신학자들만 만나고 가고 그러냐고. 예, 그게 문제라고요. 그게. 자, 그래서 이제 내 아들아 그랬죠. 내 아들아. 예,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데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했어요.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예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불러요. 근데 그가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나이까 라고 얘기할 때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달은 거야. 엘리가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었고 한동안 없었기 때문에 기억에서 사라졌어. 자기가 어렸을 때 이렇게 만났다라는 거야. 그래서 엘리가 사무엘에게 말하는 거야.